네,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아스타코인입니다. 아스타코인 고점에 잡으셔서 조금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은 어디서 이 물을 타야 전략적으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지 그 물타기 타점도 오늘 알려드릴 거고, 수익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아스타코인이 어디까지 상승할지 그 목표가도 궁금하실 것 같은데 제가 오늘 목표가도 오늘 영상에서 딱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님께 큰 수익 한번 보시라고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급등하는 코인을 탐지하는 탐색기인데요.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와 세력들이 매집하는 것을 포착하거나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 프로그램 매매를 시작하는데 그런 이상거래를 감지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저희 팀에서 개발한 프로그램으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라도 편하게 수익을 얻으시라 이렇게 급등할 신호가 포착이 되면 문자 메시지로 구독자님들께 자동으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을 때 과감하게 물타서 빠져나올 수가 있고, 짧게 단타로 수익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를 받고서 매수를 시작하시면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큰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통한 분석 결과이기 때문에 적중률이 87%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같이 혼자 매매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유용한 정보입니다. 문자로 급등하는 코인을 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번호 010-7643-4586 번호로 자동으로 전산에 등록될 수 있게 전산 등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급등 문자를 받고 싶은 핸드폰 번호 뒷자리 4개와 구독 완료라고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문자만 보내셔도 자동으로 등록은 되지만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시기 때문에 댓글을 안 남겨주신 분들은 추후에 전산에서 빠질 수도 있습니다. 댓글 하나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 꼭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차트를 보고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아스타코인이 지금 업비트에 상장을 하고서 꾸준하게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상장을 하고서 기존에 이제 다른 거래소에서 거래됐던 매물이 좀 많이 나오면서 하락의 폭이 컸지만 이렇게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 항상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이 업비트의 원화가 상장이 된다 하면은 기본적으로 재단에서 물량을 털어내기 때문에 항상 하방의 힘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장날에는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고요. 업비트의 가격이 정상적으로 형성이 됐었을 때부터 진입을 하셔야 되는데, 아스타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하게 지금 상장날 거의 70% 가까이 빠지면서 이 상단의 고점에 잡으셨던 분들이 계속해서 물을 타면서 지금 상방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아스타코인이 지금 일본에서 지금 밀고 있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한국 진출을 통해 가지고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물량이 매수세가 모여 있는 것도 보일 수가 있는데, 뿐만이 아니라 지금 소니에서도 지금 아스타코인이랑 협업해 가지고 계속해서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ETF 관련해 가지고 상승 소식이 있으면서 계속해서 상승을 했다가 지금 외국에서 물량이 계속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하방의 힘이 강해지고 있죠.
이거는 뭐 아스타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비롯한 여러 alt들이 하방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 지표에서도 보시면은 상방의 힘이 나왔다가 하방의 힘이 강해지면서 화살표, 매도 사인이 나왔었고 다시 한번 또 상승의 모습을 보이면서 매수 사인이 나왔습니다. 이런 지표 같은 경우는 제가 제 앞전에 말씀드린 프로그램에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거이기 때문에 우리 대부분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 부분에서 지금 매수하셔가지고 다음 매도 사인 나오는 부분에서 털고 지금 다시 한번 또 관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체적인 매물대를 봤었을 때는 지금 아스타코인 같은 경우는 220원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부분을 지지를 하면 상승할 수 있는 힘이 다시 한번 생길 거라고 예상이 들고요. 다만 지금 시장에 전체적으로 하락의 분위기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정을 거치면서 계속해서 매물대 형성을 만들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 혹시라도 아스타코인 지속적인 상승을 보시고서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어디서 물을 타야 되는지 그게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전체적인 데이터 결과는 220원, 220원에서 225원 부근을 지지를 하면은 해당 구간에서 상승의 힘이 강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구간이 지지를 하는지 그 부분을 보시고서 전략적으로 물타시길 바라겠고요. 반대로 220원 구간 이탈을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또 160원까지, 60원까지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그런 위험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게 이 220원 구간이 어떻게 지지를 받고 어떻게 저항 구간으로 나올지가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엘리엇 파동으로 봤었을 때도 기본적으로 지금 2파를 진행 중이고 3파 조정이 지금 2파 구간이 절반 정도로 보수적으로 잡았었을 때는 180원 부근이 나오기 때문에 해당 구간을 어떻게 지지를 하고서 상승을 만들 수 있는지 그 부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지지를 하게 되면은 아스타코인은 320원까지 목표가 충분히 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현재 매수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220원 부근 이거를 하방 돌파했었을 때 강하게 물을 타셔가지고 180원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 하시면은 조금 더 장기적으로 보셔도 되고요. 만약에 해당 구간을 강하게 매도 물량과 동반해서 하락을 한다면은 전체적인 시장에 악재가 지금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매도하시고 다른 종목을 보시거나 아니면은 아스타코인이 상승할 수 있는 자리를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스타 관련해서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메시지 자동으로 전산에 발송되게끔 제가 종목을 계속 보고 있는데, 혹시라도 아스타코인 물타기 구간이나 이전처럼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 왔었을 때 수익을 보고 계시는 분들은 제 영상 앞부분 참고하셔가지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해당 구간 문자 메시지로 실시간 받아볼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시장이 안 좋지만은 아스타코인 계속해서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다만 우리가 어떻게 빠르게 대응을 하고 또 어떻게 수익을 짧게 짧게 가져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전략적으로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아스타코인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고요. 영상 끝나기 전에 꼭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